가장 인기가 많은 파티 게임 한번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티 전문가가 있으니까.
네, 제 파티, 예, 파티 전문가.
<laughs> No.
자, 술자리에서 파티 전문가.
아, 그러면 전 바로 뒤죽박죽 서커스 일 위로 올리겠습니다.
아닌가?
무슨 게임인지 아세요?
뒤집박수. 이거 아닙니까? 이거 손 아닌데 이거는 그.
아니요, 아니요.
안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집에 있는 게임, 한국 집에 있는 게임인데요.
네.
음,
나무 토막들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캐릭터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 이제 쌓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네.
음,
이제 원판이 바닥에 세 개가 있습니다. 이제 토막들이 막 널브러져 있어요. 근데 자기 카드가 있으면은 이걸 순서대로 맞추는 게 있어요.
네.
각자 그 카드가. 그래서 이 나무 토막을 올리고 남의 거를 쌓아놓은 거를 딴 데로 옮기고 막 이런 과정에서 이게 자꾸 떨어지거든요.
음,
근데 떨어지면 이게 이게 술 먹을 때 쓴다 하면은 떨어진다, 망가진다, 뭐가 됐다 이러면은 마셔요.
음. 어.
음,
뭐,
아, 이걸 또 이거 술래 섞는군요.
음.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먹어, 취해, 또 떨어뜨려.
아,
이- 이게 무한 반복이 되다 보니까 맛가기 좋은.
막,
어, 그게 회전율이 빠른가요? 회전율?
아, 근데 그렇게 막 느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원래 게임이 남이 하는 거를 기다리다 보면은 그게 지치잖아요.
음.
근데 얘는 그걸 자꾸 보게 돼.
네.
자꾸 얘가
음,
음.
실수했으면 좋겠고 빨리 마셨으면 좋겠으니까 거기에도 집중을 하게 돼서 모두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저 술 먹고 그거 했었는데 퍼싱님 좋아하는 거 뭐죠?
매번마다 묘수가 있고.
행성 찾기.
그걸 했다고요?
행성 X요?
죽는 줄 알았어.
예.
그래서 <laughs> 졸릴 것
아,
머리가 안
같은데 하다가
예.
돌아가지고 거의 반은 잠들어 있던 것 같아요.
이게 이건 내 생각에 그겁니다. 술 먹고 하는 게임이 아니고 게임 하다가 술 먹은 거예요.
그냥 술 마신 거죠.
<laughs> 게임 하다가 예, 그렇게 가야 됩니다.
어, 어, 그렇죠.
예, 힘들어요. 예.
<laughs>
저, 저도 경험이 있는데 더 마인드 게임을 술 먹고 하기 좋더라고요.
아, 더 마인드 좋죠.
음.
더마인드 원래 룰대로?
뭐 본인은 변형 룰 했나요? 목숨 룰 했는데요?
아니, 저는 항상 그 더마인드를 이렇게
네.
그거
아, 그거는 그 더
설거지 끼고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니에요.
마인드가 아니에요. 그냥 카드뽑기였죠.
네.
우리가
<laughs>
네.
더 마인드 카드를 쓴 더 마인드는 해봐, 해봤죠.
카드
그 원래 그 게임은
아, 그쵸. 눈치 게임. 아, 눈치.
눈치 게임의 느낌이 나죠. 많이
그쵸,
음, 음,
나죠.
그쵸.
음, 음.
근데 이게 사실 술 먹고 하면은 그 상황도 웃기고 감점을 먹인 사람마다 술을 자꾸 한 잔씩 마시면은 게임도 웃겨지더라고요.
네.
어,
음.
예.
더 판단력이 흐려지는 건가?
판단력이 흐려지고 가슴은 뛰는데 사실 이 게임은 술을 먹으나 안 먹으나 과정이 비슷해요.
그, 그러네.
맞아요.
그냥 힘든 게임이라서
힘 진짜
네.
예, 웃기기 더 웃겨지니까 술 먹고
힘든 게임이에요.
네.
하기 전 더 마인드가 되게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른 거 추장님 또 뭐 추천한 게 있습니까?
음.
술 먹고 할 만한 게임이요?
네. 술자리에서 즐기기 좋은 게임.
사실 술자리의 게임은 사실 원래는 권하지 않습니다. 술잔을 엎을 경, 경, 가능성도 있고
어,
음, 그렇죠. 최대한 바- 바닥에 뭔가 안 깔려야 되죠.
제가 더 마인드 추천할 수 있는 더 마인드는 싸거든요.
진짜 싸죠.
게임이
아,
많이 싸죠.
카드 그냥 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뒤죽박죽 서커스도.
네.
그것도 젖어도 돼요. 젖어도 되는 게임을 하세요, 여러분.
음,
비싸지 않고. 그래서 결국 더 마인드 말고는 알까기?
아, 갑자기?
알까기,
<laughs> 알까기
갑자기?
병뚜껑 멀리 보내기?
갑자기?
알까기.
아, 보드게임이죠.
<laughs>
일단 젖어도 되는 게임.
공기에
어, 어.
예,
젖어되는 게임.
왜
또 되는 게임.
음,
참참참도 하자 그러지?
네, 네,
참참참도 좋은 게임이죠. 사실 더 마인드 말고는 작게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알겠습니다.
탑텐 티비.
탑텐 티비도 좋은 게임이네요.
그렇죠.
네,
괜찮죠.
어, 오히려 탑텐 티비에서는 되게 무리한 동작 요구가 많잖아요.
그렇죠. 최근에 이제 술자리에서 한번 해봤거든요. 이거 약간 합법적인 왕게임입니다. 그리고 이게
네, 어떤 의미에서 그렇죠?
나는 기본을 하고.
그러니까 그 거기서 액션이 십이면 엄청 커다란 걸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진짜 하기 민망한 걸 가끔 받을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사랑에 대한 표현 같은 거 이런 거 해라.
음,
아, 저, 저희가 했을 때
그런 게 있어요?
네.
플레이어 중 한 명, 한 명을 보고 사랑해라고 말하세요. 일은?
옆에 앉은 사람한테.
음.
음,
일은 사랑이 뭐 없는 건 십은 사랑이 많은 건데 저희가 할 때 옆에 앉은 다음 사람을 보고 눈을 보고 하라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제 추가를 해가지고.
네. 그런데 그게 전부 다 약간 그 과정이겠죠. 남녀 남녀 이렇게 섞여 앉아가지고 항상 제 옆에 봤을 때 여성분이 계셨어요. 잘 모르는 그때 처음 본 여성분이 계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살짝 꼬아가지고 못하겠으면 술 먹어 가면 된다.
음, 음, 음,
이렇게 해버리면 예, 많이 먹었을 것
아, 저 술 많이 마셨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같아요. 그때 준성님, 예, 주, 준성님 그 멘트 생각한다고 한 오 분 정도 그 고민하고 막 이런 적도
여기 준성님도 술을 많이 드... 그때 약간 기억이 나요. 준성님이 거의 경기를 일으키셨던.
어우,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있었거든요. 예, 그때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laughs> 근데 바로 옆에는 남자분이 계셨고요.
예. 그리고 약간 그것도 추가하면 돼요. 이야기했는데 이 멘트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가면 다 같이 야, 너 마셔.
아.
이렇게 되면 마시는 그런 시스템을 해도
음,
어, 좋겠는데요?
저는 네.
탑텐 티비가 의외로 그런 하우스룰에 대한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게임이라고 생각하네요.
예. 그리고 생각보다 손에 뭐 많이 안 들고 가거든요. 카드 딱 한 장만 들고 가기 때문에 숫자 하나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젖을 일도 많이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거 하도 많이 해서 카드가 헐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슬리브를 씌웠어요.
음,
원래 슬리브 안 씌우는데
에?
아, 그렇구나.
탑텐 티비를요?
카드가 몇 개 마킹이 돼요, 이제 뒤에가.
음.
그래서 씌웠어요.
음, 이제 번호,
순서로? 순서 카드 말해야 되는 거죠?
네,
번호, 번호 카드.
아, 문제 카드를 슬리브 끼웠다는 줄 알고.
번호 카드가. 아, 문제 카드는 그 정도로 모임의 여유가 넘쳐나지 않, 않아서.
다른 것도 있으신가요?
스컬?
어,
넘기셨네요.
스컬도 괜찮죠.
스컬도 좋은 게임이에요.
네.
예.
근데 스컬은 전 술 안 먹어도 재미, 재밌게 해서.
근데 사실 모든 게임은 뒤죽박죽 섞었어도
거짓.
저도 그
음, 저는 그걸 안
원래는 좀
생각이에요. 예.
해봤기 때문에.
얌전한 게임, 이렇게 좀 어린이들이랑 하기 좋은 집중도 높은 이제
진짜 얌전한 게임이에요.
어, 그렇구나.
어, 맞아요.
약간 손의 감각을 일깨우는 그런 게임인데 이제 술이 들어가는 순간 이제 망나니 게임으로 변하는 뒤죽박죽
음,
약간 젠가 하듯이 바뀌어버리는 것 같아요.
망나니.
지금 얘기
어,
그쵸, 그쵸.
들어보니까.
음, 그렇군요.
원래 그런 게임이 아닌데.
기출 변형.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더 마인드, 탑텐 티비, 그리고 스컬 이 세 가지를 추천해 주셨고요.
네.
어, 일단 술자리 게임은 첫 번째로는 회전율이 좀 빨라야 된다 생각해요. 빨리 끝나야지 너무
그렇죠.
백, 백종원 스타일인가요?
루즈하면, 예, 그리고 뭔가 사람들한테 벌점을 지목할 수 있는 그런 거, 너 마셔,
네.
어,
이렇게 지목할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좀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일단은 카멜레온,
카멜레온,
아,
예,
어,
맞네요.
카멜레온.
카멜레온.
이 술자리 게임에 정말 하기 좀 편한 게임이면서도 그리고 빨리 회전율 빠르기 때문에 그 카멜레온이 맞추면 그 사람 마시면 되고 카멜레온이 이겼다, 나머지가 다 먹으면 돼요. 그러면 아마 술 소비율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네, 업주 입장에서 매우 만족스러운 그런 게임이 아닐까.
음,
이게 카멜레온이 우리가 사실 그 일반적으로 하는 그 라이어 게임이라고 하죠, 요즘에.
네,
그걸로 보드게임화 시킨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라이어 게임보다 카멜레온을 더 선호하는 게 열여섯 가지의 열 예시를 보여주잖아요.
네, 음, 네,
카멜레온 이 중에 찍는 거잖아요. 카멜레온은 주제만 알고 나머지 플레이어는 정답을 아는데 정답에 가깝게 단어를 얘기해도 그러니까 라이어인 사람은 정답을 못 맞춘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카멜레온은 열여섯 개가 써있기 때문에 이미
그렇죠.
네.
골라야죠.
나머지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게 줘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웃기더라고요.
네.
음,
모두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늘 펼쳐져가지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찍기도 편해요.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대충 부담감도 덜합니다.
<laughs> 그쵸. 맞아요. 카멜레온 진짜 찍게 또 여유가 있죠. 네.
내가 뭔가 이 카멜레온 됐을 때 사람들 기본적으로 심리적인 부담감이 있거든요. 들통나면 어떡하지?
네.
근데 그게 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부담이 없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저는 또 한 가지 더 추천하는 게 뭐냐면 예, 그림 그리기.
텔레스트레이션.
예, 텔레스트레이션. 약간 호흡이 길긴 해요. 그런데 서로 웃고 떠들기 정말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우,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그림을 잘 그리세요.
아, 저는 예,
아, 그렇죠. 퍼식님이 그림을 정말 잘 그리죠.
약간 빠른 시간 내에 이, 이 발상을 했다는 게 좀 놀라워요, 가끔 그림을.
그렇죠.
음, 제가 어릴 적에 맨날 만화책을 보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 게임 너무 재밌습니다.
음, 진짜 재밌어요.
저도 웃겨요.
네.
너무 웃겨요, 할 때마다.
예, 그냥 예, 그냥 웃겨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림 그리고 보여주고 이런 것도 웃긴데 마지막에 서로 돌면서 어떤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는가 이거를 확인하는 것도 재미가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중간에 항상 그 블랙홀이 있어요. 어떤 분 딱 지나가면 모든 게 다 바뀌어버립니다. <laughs> 세계
그렇죠. 그렇죠.
황천에 그게 있죠.
세계관이 바뀌어버려요. 예전에는 저희 그런 것도 있어요. 갑자기 뭐 이상한 십구 금 단어 넘어가가지고 뭐 변태, 뭐
아, 뭐였지?
아, 맞아요.
고찰 뭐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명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뇌를 가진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그분만 지나가면 십구 금이 돼요. 모든 단어가.
아, 그 단어가 뭐였죠? 그 단어가 그때, 아니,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러게요. 생각이 안 나네.
예.
그 순덕님이었는데 그 바꾼 사람이
생각이 안 나.
아 진짜 그분 어 생긴 거는 순둥순둥하게 생겨가지고 어, 맨날 십구 금만 어
기억이 안 나요. 단어가 뭐였는지. 네.
음,
생각하고 말이야. 그래서 저는 텔레스트레이션이랑 카멜레온 이렇게 추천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에 준성님 한번 이야기해 보시겠습니까?
저도 일 위로 텔레스트레이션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파티 게임으로는.
음,
음.
일단은 그 게임이 원래는 여덟 명이에요.
진짜요?
근데 원판 여덟 명인데 확장팩이 나와서 열두 명까지 가능하잖아요.
저희가 있는 게 빅박스
음,
네, 빅 박스, 파티 박스입니다.
버전이라서. 네, 파티박스.
그래서 열두 명까지 가능해서 이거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재밌는 보드게임인 것 같아요. 이제 보드게임이 여덟 명, 아홉 명 그렇게 되면은 마땅치가 않습니다.
네,
게임 하기가.
그러게 많아야 재밌네요, 이 게임은.
네, 이거는 사람이 네, 늦게 오면 올수록 점점 이상해지기 때문에 참 재밌는
내 그림이 늦게 와야 재밌는 게임이네요. 네.
음,
게임이에요.
맞네요.
이제 게임이 저희가 돌아가다가 한 번은 나오는 단어들이 영어 게임이라 다 영어잖아요.
저희 건
어, 예,
네, 영어판이라 다 영어인데 갑자기 거북선이 등장을 하고 세, 세종대왕이 나오고 그럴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영어죠. 호주다 보니까. <laughs> 누가 봐도 거북선이에요.
그러면은 분명히 저희는 영어 게임이란 거를 인식을 하고 있어도 이게 이상한지를 모르고 그냥 계속 진행이 돼요, 게임이.
네.
답이 뭐였나요?
아, 그때 생각이 안 나, 그게.
아, 그게 제가, 왜냐면 제가 거북선 틀어가지고 기억이 나는 게,
아, 여기가요?
파인애플인가요?
그, 그, 그게 방패인가?
아니, 아니, 아니요.
방디몽인가?
그거였을 거예요. 그게 아마 딜러였을 거예요, 딜러.
아, 맞아, 딜러요.
이게 딜러였어요.
어, 기억나시네.
네.
제가 저까지 딜러가 왔거든요?
완벽히. 근데 저는 카지노 딜러를 그 생각 못했어요.
네.
다만 딜러를 보고 그 알피지 게임의 딜러.
아, 그 때리.
네, 공격, 공격하는, 공격하는 딜러.
그래서 근데 딜러를 우리가 생각하면 알피지 게임에서 딜러가 어디 필요하겠습니까? 용, 그 레이드한데 필요하죠. 그래서 앞에 용을 그려놓고 사람들이 싸우는 걸 그렸는데 그 용과 그 사람을 보고
예. 예.
거북.
임진왜란을 생각한 거예요.
아, 정, 정말 보드게임 덕후 맞네요.
용의 그 얼굴을 보고.
어떻게 그걸로 이제 딜러를 그렇게 생각하지 뭐.
그렇죠.
다 근데 나 보니까 그 전에 나 카지노 딜러 그리셨더라고요.
그렇죠.
나중에 보니까.
다른 분들은 다 진짜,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정상이죠.
기억이
네, 맞습니다.
<laughs> 역시 텔레스트레이션은 그 사람의 세계관, 내적 망상을 이제 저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나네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 다른 것도 한 게,
다른 거는 그 덤불속. 게임이 쉽습니다. 일단은 쉽고 그냥 뭐 술 마시고 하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체를 보고 이제 저희가 범인을 파악하는 게임인데 정말 엄청 간단하고 기본적인 추리 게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그건 것 같아요. 범인을 파악하는 건 파악한다고 써있는데 박스에 실은
네.
그렇죠.
똥먹이기 게임에 가까운
꼴찌 만들기.
음.
느낌이라서
<laughs> 꼴찌 만들기.
그렇죠. 약간 심리적인 요소도 있죠. 줄서기 게임.
이게 근데 bluffing을 걸 수밖에 없는 게 정직하게 범인을 찾아도 되지만 bluffing을 걸 수밖에 없는 게 똥을 많이 먹은 사람이 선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똥을 많이 먹은 최악의 탐정을 벗- 벗어나려면은 다른 사람에게 <laughs> 결국 넘겨야 되려면 내가 bluffing을 쳐야 되거든요.
그렇죠. 넘겨야죠.
정직하게 가면은 이 상태로 져버려요.
그렇죠. 안 됩니다. 맞습니다.
그 시스템이 간단한
음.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시스템이 좋- 좋아요. 저도.
네.
자, 그러면 술자리에서 진행하기 좋은 게임. 총 이제 네 분이서 두 개씩 추천했는데 가장 많이 언급된 게임은 뭔 것 같나요?
텔레스트레이션?
예, 텔레스트레이션이 가장 많이 언급되었습니다.
예.
네. 근데 텔레스트레이션은 그런 분위기에 가볍게 하기 좋긴 한데 이걸로 뭔가 술을 마신다 이런 거는 좀 많이 없는 것 같긴 해요.
그거는 조금, 네.
그러면 탑텐
힘들죠.
네.
티비나 서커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저희가 만약에 탑텐 티비 안 하셨으면 저도 탑텐 티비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동률로 하시죠.
음, 그렇게 하시죠.
텔레스트레이션과 탑텐 티비가 정말 정말
네. 좋습니다.
텔레스테이션 확실히.
그 분위기를, 예, 내 생각에는 그 분위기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 섞였을 때
먹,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상상이 안 가요, 술을.
음.
이 분위기 아이스 브레이킹 하기 정말 좋은 게임이.
그냥 뭐 투표해야죠.
음.
네 그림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왜냐면 호, 아, 그러면 한 사람이 끝날 때까지 먹지 않을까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림 실력에 의해서 끝내면은?
아, 이게 그림 실력이랑 한계가 있나요?
아니지.
그럼 저희 중에서 준성님이 다 먹어야 됩니다.
아, 그래요. 맞아요.
아니지, 아니지.
<laughs> 제가 있네.
맞, 맞긴 합니다.
그러면 그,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 그림을 완전 틀어져 버린 그분 찾아내가지고 색칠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음,
그치.
너야, 너 먹어 이렇게.
음,
예.
이게 호주에서 약간 그 술 먹는 분위기 있잖아요. 와인 갖다 놓고 자유롭게 먹는 그런 분위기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음, 아,
한국식에 지면 먹어야 돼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네.
음.
맞아.
그렇지만 좋은 게임인 것 같긴 한데 맞아.
예. 사실 뭐 우리 한국에는 정말 좋은 전통 게임이 있죠. 아, 아파트, 아파트 뭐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아파트.
예.
술 게임들 많죠.
그렇죠.
동료들한테서 이게 아파트가 뭔 뜻이냐고 가끔 좀 질문 당했어요.
나이
아, 그래요?
예.
음.
무슨 뜻이냐?
아파트가 뭐야? 그래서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를 왜 그 아파트먼트라고 하는 거야? 노래에서 가사가 연관이 없어 보이는데?
음.
그 술 게임까지 얘기해야 되니까 이게 아, 왜 로제는 노래 제목을 이렇게 써가지고 한국인을 또 괴롭히나.
아, 그렇죠.
어, 그냥, 그냥 간단하게, 어, 그냥 코리안 술 게임이야.
예.
이렇게 말해주면은, 어,
예.
음,
그래?
아, 근데 그럼 저한테 그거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거든요? 근데 난 저 아파트 해본 적이 없어요.
음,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아,
저도 그냥 물어봤을 때 그냥 드링킹 게임을 전 노래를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되게 Korean culture를 많이 알려주는 그런.
음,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물어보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야 하면은.
나도 몰라 이러면서 <laughs> 끝나기 때문에.
<laughs>
엄청 간단한 건데 설명을 못 해주는구나.
어떤 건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건가요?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하는 거야, 근데 이거?
그냥, 그냥 다, 다 같이 이렇게 손을 막 이렇게 몇 층을 해.
아파트 아파트.
이러면서 사 층 이러면 하나,
네.
둘.
둘,
아, 그 게임이에요?
아, 이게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파트예요.
아, 이게 아파트야?
그 가, 가장 위에 있는 사람이 그럼 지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올라갈 사람.
아, 그렇구나.
만 올라가는 사람.
음.
어, 그러면 사 층 했을 때 네 번째.
네 번째에 있는 사람이 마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래층부터 위로 올라간 거죠.
아, 쉽구나.
조무래기님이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조무래기님은 호주 애들과도 술자리가 좀 이번 있잖아요. 그때 아파트 하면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설명하기도 간단하고.
음,
근데
네, 왜냐면
음,
노래를 이제는 로제 걸로 해야죠.
아니니까.
그렇죠.
원래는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아파트 이런 식으로 부르고 나 이런 식으로 <laughs> 부르는데
아, 맞아! 어! 나 이 게임 알 것 같아. 그동안 아파트 아파트 이래서 내가 이거 뭔 게임인지
오,
근데
몰랐는데 억양 들으니까 알겠네.
아,
아, 음이 다르구나.
로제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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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렇게 하니까.
이러니까 알 것 같다, 게임이 뭔지.
약간 지금 약간 서울말과 경상도 말 약간 그런 말 들은 것 같은데 아파트.
아, 그러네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술자리에서 추천하고 싶은 게임은 다 정했고요.
네,
아파트인가요?
아파트 마지막은 아파트가 우승했습니다.
어?
<laughs> 어.
아니 이거 별개긴 한데 오렌지 게임도 많이 해요.
그런가요?
애들 많이 시켜요.
어, 오렌지.
아, 오렌지, 오렌지 이거 점점 커지는 거.
네.
이거
이게 음이 이상해지고 있어.
아, 어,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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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다음에 좀 더 커지고.
이거, 아, 외국 애들도 좋아하겠다.
아, 이렇게 점점.
아, 발음하기 쉽고 그냥 게임이 어렵지 않잖아요.
아, 예.
음.
마지막에 어떻게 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막.
물구나무 서가지고 지구를 듭니다. <laughs> 오렌지.
아, 그래요?
<laughs>
어, 바로 써야겠다.
<laughs> 어,
예.
다음에 할 때.
괜찮은데요?
예. 그렇게 되면 그 다음 무조건 먹어야 돼요.
<laughs> 그렇겠네요.